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요미우리 대 라쿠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미의 요코가와 카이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구 일 소프트뱅크와 원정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요코가와는 교류전 들어서 이 경기 연속 오 이닝 이하 삼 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특히 홈에서 계속 흔들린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 문제가 될 수 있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유자 카이토와 히라이 카츠노리 상대로 사카모토 하야토의 솔로 홈런 포함 세 점을 올리는데 그친 요미우리의 타선은 유자 상대로 부진했다는 게 고전으로 이어진 바 있습니다. 그러나 경기 후반에 집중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입니다. 기어코 구 회 초 무사 십일 호를 막아낸 불펜은 나카가와 코타의 부활이 대단히 반가울 것입니다. 라쿠텐의 카라시마 와타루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팔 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카라시마는 역시 교류전의 강자임을 증명한 바 있습니다. 특히 작년 돔 구장에서 강점을 보인 투수라는 건 주목할 가치가 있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히로시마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타나카 카즈키의 쐐기 두 점 홈런 포함 십일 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교류전 들어서 상당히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전날 경기를 고려한다면 주말 시리즈 내내 돌풍을 일으켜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불펜이 쇼지의 승리를 날려버린 건 여전히 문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최근 요미우리의 기세가 무섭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 끈질긴 집중력이 돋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카라시마는 말 그대로 교류전의 달인과도 같은 투수고 요코가와의 금년 교류전 투구는 여러모로 좋지 않은 편입니다. 게다가 라쿠텐의 타격도 대단히 매섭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야쿠르트 대 오릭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쿠는 딜란 피터즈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섭니다. 구 일 세이부 원정에서 육 점 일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하고도 패배를 당했던 피터즈는 교류전의 기복이 조금 심한 편입니다. 특히 의외로 야외 구장에서 가끔 무너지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안심할 수 없는 단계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소프트뱅크의 투수진 상대로 오수나의 솔로 홈런 포함 일곱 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비로 인해 투수의 제구력이 흔들리는 걸 잘 활용한 바 있습니다. 이번 경기도 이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을 듯합니다. 그러나 분식 회계와 함께 마지막을 버티지 못한 불펜은 소모만 많았을 뿐 소득이 없는 듯합니다. 오릭스의 야마사키 사치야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합니다. 십 일 디엔에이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야마사키는 투구의 기복이 심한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금년은 의외로 원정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는데 야외 구장이라고 해도 기대를 걸 여지는 충분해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토 마사시에게 막혀 있다가 유아사 아츠키를 무너뜨리면서 홈런 이 발 포함 세 점을 올린 오릭스의 타선은 원정 경기에서 폭발력을 기대하긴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톤구 유마와 스기모토 유타로 두 우타자들의 제 몫을 해냈다는 게 가장 큰 포인트일 듯합니다. 사 점 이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전날에 이어 이번 경기도 비가 예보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즉 전날과 비슷한 경기 전개가 벌어질 수도 있을 듯합니다. 양 팀의 선발에게 신뢰는 하기 어렵지만 오릭스의 불펜은 그야말로 힘으로 부딪히는 타입인 반면 야쿠르트의 불펜은 제구와 변화구 의존도가 높고 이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요코하마 대 지바롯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코는 하마구치 하루히로가 일 군 복귀전을 가집니다. 오월 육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이 점 이 이닝 사 실점 부진 이후 이 군에 내려갔던 하마구치는 이 군에서 착실하게 컨디션을 조정하고 온 상태입니다. 최근 이 군 투구도 육 이닝 무실점으로 좋았는데 무엇보다 교류전 통산 성적이 칠 승 일 패 일 점 팔 영으로 매우 좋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전날 이 회까지 마키 슈고의 세 점 홈런으로 세 점을 올린 요코의 타선은 노게임이 되긴 했지만 최근의 타격은 분명히 좋다는 점을 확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도 화력의 승부를 걸어야 할 듯합니다. 불펜에게 이 휴식은 어찌됐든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바는 작년 요코 원정에서 전반에 강하고 후반에 부진했지만 현재의 메르세데스라면 호투를 기대할 여지가 많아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야나기 유야 상대로 일 회 초에 올린 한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치바 롯데의 타선은 원정 경기에서 타격감이 떨어져 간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특히 구 회 초와 십 회 초 찬스를 놓치면서 승리를 날렸다고 해도 좋을 듯합니다. 오 이닝을 기어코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위기 관리 능력은 칭찬해줘야 합니다. 전날 치바 롯데는 무려 십이 회 접전 끝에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지치기도 하고 투수 소모도 많은 편입니다. 반면 요코는 어쨌든 비로 인해 불펜 소모를 아꼈고 홈 경기에서 타격감도 확실히 좋은 편입니다. 게다가 하마구치는 교류전의 스페셜리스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번째 경기는 주니치 대 니혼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니치는 오가사와라 신노스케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섭니다. 구일 라쿠텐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오가사와라는 역시 야외 경기에서 흔들리는 문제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달리 말하면 홈 구장 투구는 여전히 좋다는 이야기고 이번 경기도 호투를 기대할 여지가 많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삼 회 말 올린 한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주니치의 타선은 다시금 타격 페이스가 떨어지기 시작했다는 점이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구 회부터 계속 사요나라 찬스를 놓친 건 한계점에 이르렀다는 말을 해도 좋을 정도입니다. 그나마 불펜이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게 다행스럽습니다. 니혼햄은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합니다. 팔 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팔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우와사와는 실책과 적시타의 합작으로 패배를 당한 바 있습니다. 근 이달여 만에 원정 경기인데 돔구장 경기라는 게 그나마 기대를 걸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아즈마 상대로 세 점을 올렸던 니혼햄의 타선은 어찌됐든 앞선 이 경기의 부진을 벗어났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걸게 하는 대목임에 분명합니다.
다만 돔구장이라는 변수는 분명히 있는 편입니다. 불펜에게 이 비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니치의 타격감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양 팀의 선발 투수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투수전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그렇지만 주니치의 불펜 소모가 꽤 있는 반면 니혼햄은 비 덕분에 소모가 적은 편이고 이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한신 대 소프트뱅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신은 제레미 비즐리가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오월 십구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일 이닝 일 실점의 투구 후 이 군으로 내려갔던 비즐리는 구원 적성은 아니라는 걸 보여준 바 있습니다. 가장 최근 웨스턴리그 경기에서 오 이닝 노히트 노런을 해냈다는 건 이번 경기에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일지도 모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야마오카 상대로 두 점을 올리는데 그친 한신의 타선은 홈 경기 타격 부진이 한 경기만에 도져버렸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특히 오 회와 팔 회에 추가점을 올리지 못한 게 패배로 이어졌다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두 개의 홈런을 허용하면서 경기를 날려버린 유아사 아츠키는 교류전 방어율이 드디어 십일 점대가 되었습니다. 소뱅은 와다 츠요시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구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와다는 역시 홈 경기의 강자임을 증명한 바 있습니다. 물론 원정이라는 변수가 있지만 의외로 코시엔에선 잘 던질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야쿠르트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아홉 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상하위 타선이 골고루 활약해준 게 승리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득점권 타율이 이 할 일 푼대에 그치고 있는 야나기타 유키는 부진이 길어지는 중입니다. 두 번의 블론을 터뜨린 불펜은 오수나를 쓸 수 없는 상황에서 승리했다는 점이 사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교류전에서 한신의 팀 타율은 이백구로 십일 위에 해당합니다. 즉 홈과 원정을 가리지 않고 부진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고 이는 와다 상대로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물론 비즐리가 깜짝 카드이긴 해도 전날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좋은 집중력을 유지했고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가장 큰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어차피 불펜 소모도는 비슷하지만 한신은 마무리가 정상이 아닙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경기는 히로시마 대 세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히로는 토코다 히로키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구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팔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토코다는 홈 경기의 부진을 원정에서 만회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이번 시즌 투구 내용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호투를 기대할 여지는 많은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라쿠텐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일곱 점을 올린 히로시마의 타선은 홈 경기의 타격만큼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다만 좌타자들이 좌완 투수에게 계속 결정적 찬스에서 당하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막판 이 이닝 동안 오 실점을 하면서 승리를 날려버린 불펜은 쿠리바야시 류지의 금년 활용은 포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스미다 치히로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합니다. 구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미다는 제구만 잘 되면 위력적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원정 경기는 기복이 많은 편이고 좌완이면서 좌타자에게 강하지 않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야마사키 이오리 상대로 이 회 초 희생플라이 두 개로 올린 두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세이부의 타선은 원정 경기 타격이 전혀 살아나지 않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반등이 쉽지 않을 듯합니다. 마지막을 버티지 못한 불펜은 아쉬움을 남길 수밖에 없습니다. 승리조가 무너지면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히로시마 타선이라면 세이부의 타선과 좋은 승부가 될 듯합니다. 반면 세이부의 타선은 전혀 살아나지 않고 있고 토코다는 홈에서 대단히 위력적인 선발 투수입니다. 어차피 불펜의 소모가 심한 건 두 팀이 같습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